모든 기독교인에게 주어진 세 가지 기본 상식이 있습니다. 바로 믿음, 소망, 사랑입니다. 여기서 믿음, 소망, 사랑이 바로 사도신경, 주기도문, 그리고 십계명입니다. 먼저 사도신경은 기독교 신앙이 무엇인지, 곧 우리의 믿음이 무엇에 대한 믿음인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주기도문은 기독교 비전이 무엇인지, 즉 그리스도인이 기도하고 소망해야 하는 그 소망이 무엇인지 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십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가지 중에 십계명, 그러니까 사랑이 왜 가장 중요한 것입니까? 믿음과 소망이 무엇인지 이해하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다 하셨다는 믿음이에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우리의 믿음은 바로 창조, 타락, 구속입니다. 창세기를 보면 이 세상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하나님 나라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담의 타락으로 인하여 이 세상에 죄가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 깨어지고 맙니다. 실낙원이라고 하죠. 하나님의 나라, 낙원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막힌 담을 허물고 서로 사랑하게 하기 위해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를 주시기 위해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께서 이미 모든 것을 하셨다는 믿음이 바로 사도신경에 나오는 믿음이에요. 그리고 소망은 우리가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나라를 얻을 것이라는 소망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에요. 구체적으로 말하면 소망은 이미와 아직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우리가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 공동체를 이미 받았습니다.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나 아직 교회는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교회 안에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혐오, 그리고 분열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그날에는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임하게 될 것이라고 우리는 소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 교회가 싫어 그러면서 교회를 안 다닌다는 것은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 공동체를 싫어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 공동체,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를 주실 것이냐, 이것은 생각해 보아야 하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믿음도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믿음이고, 소망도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기 때문에 사랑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나라, 곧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것을 다 하셨다고 믿는다면, 또 우리가 언젠가 서로를 완전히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있다면 지금 바로 서로를 사랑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양교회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시되 십계명을 통해서 그 사랑이 어떤 것인지 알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